공주시가 지난 17일 시민의 양성평등 의식을 제고하고 건강한 사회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 찾아가는 양성평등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양성평등 조기 실현을 위해 우선적으로 주민교육을 통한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 보고 이에 따라 읍면동 이통장, 새마을 지도자, 주민자치위원 등 지역사회 리더를 비롯한 시민들을 대상으로 양성평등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 2일 이인면과 옹진동에서 열린 첫 번째 교육에서 양성평등에 대한 정책 사례 소개 등을 통해 남녀에 대한 성별 차이를 인식하고 일상생활 속에 남아있는 성별에 대한 고정관념과 성차별적 행동에 대해 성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성차별에 대한 말과 행동을 더 조심해서 양성평등에 동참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시는 앞으로 매월 16개 읍면동을 찾아다니며 양성평등이라는 주제를 접할 기회가 적은 주민 및 기관단체, 학교 등을 대상으로 교육기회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찾아가는 교육의 형태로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